안녕.
<laughs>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The final day, the last day.
Yeah, we are so sad, right? We're happy because we enjoyed.
Bye. <laughs> 호텔 정리를 마치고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나가자마자 아무래도 브런치를 먹게 될 것 같아요. 정말 계속 먹기만 하네요. 가서. 지금 뭐 잊어버리고 가는 건 없나 챙기고 있어요. 보이시죠? 그의 방황함이. 안녕, 숙소야. 아, 꼬르륵 소리가 너무 나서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오늘이 가장 비가 막 오는 날이어야 했는데 저희 위에는 좀 구름이 흐리고 주변은 또 괜찮네요. 바르셀로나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오늘 여기에서 아침을 좀 때워볼까 합니다. What do we have?
We have ciabatta bread.
And finally, we get this cheese.
Rocamadour! The best cheese in Bordeaux that we have tried.
Yeah. <laughs> We are gonna open it. 지금 먹으려고 샀어요. 한 덩이씩 이거 두 개가 3유로 50센트더라고요. 사실 싸지도 않은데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보통은 거 잘 산 것 같아요.
You can try this bread.
응.
Can I get it?
응.
얘를 반을 갈라서.
It's oily, no?
근데 바질이 들어간 것 같아요. 맛있네요. I think they put basil.
The bread
This is the best cheese.
melts so much.
이게 염소 치즈인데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So for just €5, you can get very good breakfast in a table in front of La Cité Divine.
Yeah, even for two people.
And then if you want some coffee, you can get.
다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This is product placement of Evian. <laughs> It looks like.
What are we gonna do?
Let's get a boat and cross the river, or you want to visit another cafe first? Visit the deck.
Maybe there is a cafe, no? More than one, I hope.
Near the deck, yeah.
지금 저희가 어디 가려고 하냐면 보르도가 가운데 강가가 있어요. 그 강가를 넘어가면 약간 뉴 보르도라고 하는데 거기가 이제 막 뭐 가든이랑 이런 게 생겨서 거기에 가면 반대쪽 보르도, 지금 저희가 있는 이쪽 보르도를 한눈에 보기가 좋대요. 그래서 거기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커피 한잔하고 지금 시티센터 가고 있어요. 시티센터 <laughs> 가고 있어요.
있어요.
쌀비는 다시 평점 좋은 레스토랑을 찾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저쪽에는 시청이 있고 저희 정면에는 보르도 대성당이 있는데 진짜 예뻐요.
I have no internet today.
Why?
Because it's finished. This month I have to put more money.
We can use mine. 이렇게 성당도 있고 저희는 처음에 저기 써있는 게 오텔 드빌이라고 있어서 빌란 이름의 호텔인가 보다 그랬는데 저게 이제 시청으로 바뀌었대요. 바닥에 성당 앞에 역사적인 내용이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Yeah. So let's go to that one that we saw, la brasserie.
아, this one.
That brasserie.
네. 또 먹을 시간입니다.
Small shop. Not pastanaga.
Don't say that. It's bacalhau?
You cannot work from here?
But you know the feeling. This is so pretty. And I want to stay here more. But I don't want to live here. Doesn't feel like home.
I don't know why in Barcelona, when I went there at the first time, I was thinking, this is it, you know? This is the place where I have to live more. But after that, I cannot find any place like this. Like literally fall in love at the first sight.
Italy.
Italy. No, Barcelona.
Okay. I understood Italy.
<laughs> 밥 다 먹고 산책 갑니다. 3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가야죠, 집에. 이 가게에서 저희가 까넬?
Canele.
네, 그걸 샀어요. 다른 데는 2유로는 넘게 줘야 되고 시티센터에서는 2유로 60센트인데 여기는 심지어 센터인데도 하나에 70센트였습니다. It's good? 씹으면 안이 이렇게 촉촉해요. <laughs> 공항에 가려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저희가 날이 가면 갈수록 춥고 비가 올 줄 알았는데 지금 쌀이 보이세요? 반팔입니다. <laughs> 너무 더워요. 오늘 진짜 덥네요. 저도 내부 진짜 심지어 저도 반팔이었어요. 하.
수지, 날씨는 어떻습니까?
아, 날씨는 좋아요.
아, 좋아요.
저희 그 아침에 갔던 시장에 또 가서 치즈랑 빵을 또 살까 막 진짜 이런 고민까지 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침에. 저희가 아침에 참 운 좋은 여행을 했던 것 같아요. 아침에 샀던 치아바타가 없고 다 나갔대요. 그래서 그중에 제일 소프트한 걸 달라고 그랬더니 빵도 아주 얇은 뭐 이런 바게트 같은 걸 줬는데 소프트하지 않아요. <laughs> 대신에 이 치즈라도 get해서 너무 다행입니다. 이 친구도 오늘 이제 작별이에요. Goodbye. Au revoir. No? <laughs> Au revoir, la cité du vent.
Au revoir. Au revoir.
<laughs>
À bientôt.
My eyes.
I cannot see anything because of the light. No, now I can see.
트램을 탔는데 어떤 여자들이 셀비를 보고 막 자기 스타일이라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사람들 사이에 막 너무 많아서 그 사이에 있다가 제가 뿅 하고 나타난 거죠. 그랬더니 여자들이 저를 보고 막 이러더라고요. 심지어 저도 영어를 안에서 쓰고 있었는데 계속 영어로 하면서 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못 알아들을 줄 알았나 봐요. <laughs> 어쨌든 지금 트램 갈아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10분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도 다행히 저희가 되게 일찍 와가지고 기다림에 무리가 없습니다. 치즈를 좀 샀더니 저렇게
It's not my belly.
공항입니다. 아, 드디어 집에 가네요. 사실 시티에 있을 때는 되게 한 이틀 정도 더 묵으면 참 좋겠다 했는데 막상 공항 오니까 얼른 집에 가고 싶어요. 체크인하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Why are we so happy, Suji?
지금 쌀비 엄청 신났어요. 저희가 공항에서 연착됐잖아요. 그게 이 사람들이 심지어 메일을 저희가 두 개 썼는데 메일을 쌀비한테 처음에 안 저한테 쓴 거예요. 그래서 아, 너네가 이거 비행기를 샀을 때 했던 오리지널 메일이 아니야. 그럼 저한테 또 막 따지듯이 메일이 와가지고 제가 또 반대로 보냈어요. 아니, 산 사람은 이 사람이고 우리 심지어 종이로까지 claiming을 했다. 그렇게만 보냈더니 방금 메일이 왔어요. 뭐라고 왔냐면 저희 둘이 합쳐서 500 유로를 2주 안에 돌려준대요. 그래서 지금 공항에서 기다린 도중에 좀 신났고 <laughs> 오늘 연착되면 어떡하지? 진짜 불안했는데 저희가 계속 지금 구글 체크를 해보니까 저희가 정시에 타고 갈 수 있어요. 행복하네요. 여러분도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당연한 권리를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인터넷으로도 신청하고 심지어 <laughs> 종이로도 썼어요. 지금 너무 지쳤어요. 댄스 뇨냐?
No, I'm fine.
맛있는 치즈까지 먹고 나서 지금 일어난 일이라 두 배로 행복해요.
I can pay for the water. You want?
<laughs> Yes, please. 물 사러 갔어요. 자기가 낼 수 있대요. 500유로를 돌려받으니까 이제 행복해요, 지금. 비행기 탔어요. 바르셀로나에서 만나요. 이번엔 연착이 안 되길 바라면서.
You see the size of your thumb?
Yes.
<laughs> What's the difference?
바르셀로나입니다. 다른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결국에 아에로부스를 타기로 했습니다.
Finally, welcome home.
Okay, let's go down. 집 들어왔어요. 이렇게 집이 반가울 줄이야. 히. 안녕. Okay, Salvi, let's say goodbye. 잘 자요.
잘 자, 다녀와.